이영기 자원순환정책국장님 저쪽 좀 와주십시오. 오늘 하루 종일 저희가 의료 폐기물 관련한 얘기를 좀 하고 있는데요. 이제 정부는 의료 폐기물 불법 보관 사태의 원인에 대해서 일단 의료 폐기물 증가, 의료 폐기물 처리 시설 부족, 또 이 같은 상황을 악용한 그 업계의 불법 행위, 뭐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일어나서 이런 상황이 발생했다 뭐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일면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아니라고는 말하지 못하겠는데요. 그러나 가만히 살펴보면은 여기까지 오기까지 우리가 의료 폐기물 처리 상황을 실시간으로 알 수 있다라고 했던 RFID 시스템, 벌써 몇 년 전부터 계속 얘기하고 있는 우리 올바로 시스템, 그리고 이것에 대응하는 환경부의 미숙한 대응, 이런 것들이 문제를 좀 키웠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RFID 시스템은 저렇죠. 배출업체가 고정형 리더기를 설치해서 폐기물을 이제 출고를 할 때 그 태그를 발생시키고 리더기에 읽게 하고요. 운반업체는 휴대용 리더기를 가지고 다니면서 인수하고 인계할 때 무게 계량하고 뭐 저렇게 하게 돼 있고, 처리업체는 마지막으로 소각장에 폐기물이 들어오면 그 태그를 읽어서 폐기물을 인수하고 처리를 했다라고 하는 게 서류상으로 이렇게 쫙 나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RFID 시스템 허위 입력이 충분히 가능한 거죠. 아까 뭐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허위 태그를 발생시켜서 올바로에 전송합니다. 그러니까 뭐 운전자 카드로 여기서 그냥 하는 거예요. 태그를 발생시켰다. 그리고 무게는 얼마다. 올바로에 입력해서. 그리고 운반하고 있다. 처리업체. 그리고 이제 그 운전자가 운반업체가 마지막에 소각장에만 한번 가면 됩니다. 거기 가서 태그에 찍으면 정리가 되는 거죠. 정작 폐기물은 원래 배출한 업체인 병원 지하 주차장에 있거나 아니면 운반업체가 가지고 있거나 또는 폐기물 보관장에 있거나 하더라도 이렇게 처리가 된 것으로 됩니다. 무게도 그 올바로상의 무게를 수기 입력하도록 되어 있는데 무게가 감이 안 잡힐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거는 이제 그 나중에 전체적으로 한 달에 한 번씩 실무게와 올바로상의 무게를 조정하는 방식으로 합니다. 아마 올바로 시스템 가서 보시면 무게 중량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시는 거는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게 다 저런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이렇게 처리하다 보니까 의료 폐기물을 처리하지 않고 소각시설에서 허위로 태그하고 운전자 인증카드만 인식시키면 시스템상으로는 다 처리된 것으로 정리가 되는 거죠. 이제 특히 이게 중소병원의 경우에는 운반업자가 휴대용 리더기를 가지고 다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다 처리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그 의원실에서 지난 9월 말에 방문했던 병원도 마찬가지예요. 저기 보면 태그 없잖아요. 태그가 아예 부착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미 이 폐기물들은 소각 다 된 걸로 처리되어 있어요. 올바로 상에는. 그냥 태그만 발생하고 태그만 가는 거예요. 태그만.
환경부가 지금 하고 있는 그러니까 전산화라고 하는 것들이 가질 수 있는 오류 이런 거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해야 된다. 어디든지 물건을 어디 두느냐 하고는 상관없이 시스템은 언제든지 처리 완료하는 것으로 거짓 입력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 이제 요양시설에서 나오는 기저귀를 의료 폐기물에서 빼자 뭐 이런 얘기들은 하고 있는데 이게 하루 이틀 된 숙제는 아닙니다. 2017년에 그 메르스 사태 이후에 또 요양시설에서 나오는 그 폐기물 점점 많아지고 하는데 소각시설 더 지을 수 없고 해서 그 보건복지부에서 환경부에다가 이 노인 요양시설에서 나오는 일회용 기저귀는 일반 폐기물로 처리해달라고 공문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2017년 7월입니다. 그게.
제외되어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1년 뒤에, 그로부터 1년 뒤에 2018년 7월에 환경부가 폐기물관리법 시행규칙을 개정하겠다고 입법 예고를 합니다. 1년 동안 얼마나 많은 고민을 했는지 모르지만 1년이나 걸렸습니다. 이제 그것 때문이에요. 소각장은 더 지을 수 없고 폐기물은 늘어나고 의료 폐기물이라고 분류하기에는 좀 그런 일회용 기저귀는 처리하겠다. 시행규칙 개정안 입법 예고했는데 법제처에서 이거는 상위법인 폐기물관리법 상황과 상충된다는 것 때문에 저 법이 시행되지 못했습니다. 그렇죠? 시행규칙 개정이 불발됐습니다.
네.
그러니 환경부가 그때야 부랴부랴 이제 법 개정을, 아니 도대체 그동안 법 해석을 뭘 들은 겁니까? 그러면 1년 동안. 그래서 법 개정을 하기에 이르릅니다. 2019년 1월에 그로부터 또 상반기 한 6개월 정도 지나서 1월에서야 의원입법 개정안이 발의되었고 올해 저희가 7월 달에 환노위는 통과했습니다만 아직도 법사위에 계류 중인 상태입니다. 2017년 7월부터 2018년 지나고 그 1년 동안 시행규칙 개정으로 이게 가능한 것인지 법을 개정해야 되는 것인지에 대한 검토도 제대로 안 하고 또 허송세월을 했던 것이죠. 차라리 법을 빨리 개정했으면. 지금 RFID 시스템이 문제가 있다는 걸 알고 환경부에서 하고 있는 게 의료 폐기물 소각장에 개근대를 설치하자. 소각장에다 무게를 제대로 다는 개근대를 설치하자는 걸 지금 대안이라고 만들고 있다는데 그게 사실입니까?
그거는 이제 아직 확정된 건 아니고요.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현재 세 단계에서 RFID 체크되고 있는데, 저희가 지금 보고 있는 것은 그 앞 부분의 배출 단계나 수집 운반 단계 말고 맨 마지막에 들어가는 그 소각장 들어가는 부분에 대한 RFID checking이 지금 저희가 문제점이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현재 이번에 아림 환경에서 문제가 된 것도 이제 그런 단계에서 그 수기 입력이라는 부분을 좀 악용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수기 입력을 저희가 제한하는 방법하고 그 다음에 그 노에서
그 수기입력 로에서.
네, 노에서 이제 그 저희가 RFID에 사실 그 노에서 RFID 체크되는 인식률이 한 자리 숫자였던 것을 지금 그동안 한 3, 4년 동안 꾸준히 올려서 지금 한 5, 60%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앞에 그 배출 단계나 운반 단계에서는 한 거의 99%, 8% 이제 checking돼서 저희가 그 이동 경로를 이제 확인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마지막 노에 들어갈 때 그 시스템을 좀 개선하기 위해서 저희 그동안 이제 뭐 소각로 온도를 관리하는 클린 시스템이라는 것하고 지금 그 노의 그 무게 그 방법은 여러 가지를 좀 현재 검토 중에 있습니다.
근데 개근대 하나만 가지고는 사실은 저건 방법은 아니고요.
네, 그렇습니다.
개근대는 뭐 무게 똑같은 거 하나 두고 이거 올렸다가 그거다라고 얼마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안 되는 거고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소각되는 그 시점에서 어떻게 이게 체크가 제대로 될 수 있는지를 하는 방법을 좀 해야 근본적으로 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게 그 RFID도 일종의 ICT 시스템을 이용하는 건데 지금 굉장히 좋은 여러 가지 그 ICT 시스템으로 이게 정말로 제대로 처리가 되어 있는지를 볼 수 있는 거를 저는 이걸 좀 오픈한 상태에서 좀 방안들을 마련을 해달라고 이렇게 좀 제안들을 하면 공개해서 뭘 이렇게 좀 하면은 방법이 좀 나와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거하고 제발 TMS 시스템하고가 정상적으로 좀 작동될 수 있게 올바로 시스템이 올바로 작동될 수 있게 TMS도 장난 안 치고 올바로 좀 작동될 수 있게 이렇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 다음 거 하나 보여주세요. 충남대학교 병원에서 2017년 의료 폐기물 위탁 처리하겠다고.
예, 도와드려.
그랬어요? 일부 <laughs> 아 참, 말 시키지 마십시오. 저게 2017년 1월달, 2017년부터 해서 기존에 아림에다 계약을 하고 있었는데요. 입찰을 했는데 처음에는 무응찰, 그러니까 응찰이 없었습니다. 일순환 때 응찰이 없었고 그 당시 수의계약을 맺고 있는 아림 환경하고 창광실업 둘 다 김진희 씨가 대표이죠. 여기서 응찰하지 아니하고 나중에 예가보다 70% 상승한 처리 단가를 제안을 합니다. 그러니 너무 가격이 올라가니까 충남대병원에서 다시 돌립니다. 또 다시 재입찰 공고를 합니다. 역시 무응찰하다가 다시 그러면 수의계약 할 테니까 다시 들어와라 했더니 또 70% 이상 오른 단가로 또 들어옵니다. 삼순환 또 돕니다. 할 수 없이 이제 계약 기간 끝났는데 일정 기간 조금 연장하고요. 삼순환 또 이번엔 단독 응찰해가지고 응찰하면서 또 70% 인상한 가격 또 요구합니다. 다시 사순환 다시 전했고 똑같습니다. 응찰하지 않냐고 오순환 결국은
추가 질의 안 하실 거죠? 더 드려.
창건실업에서 했고요. 이들의 요구대로 70% 인상한 가격으로 계약이 되었습니다. 이게 이제 담합이죠. 일종의 그 자기들 흔히 말하는 지역 그 패권을 유지를 하고 있으면서 다른 업체에서는 들어오지 못하게 아예 하고 있고, 내가 그쪽 안 들어가니 너는 이쪽에 들어오지 마라라고 하고, 그리고 원하는 가격대로 해서 하는 이런 방식으로 지금 의료 폐기물 처리 업체들이 정말 악덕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악덕 행위를. 폐기물 처리 업무 자체를 완벽하게 100% 민간 영역에다가 맡긴 결과가 이겁니다. 환경부는 정말 반성해야 돼요. 세계 어느 나라가 폐기물 처리를 완벽하게 이렇게 민간에다가 맡기는 데가 어디 있습니까? 문제가 발생하면 어떻게 하려고. 그러다 보니 단가가 저렇게 올라갔지 않습니까? 이번에 우리가 권역별 처리시설도 얘기를 하고 있는데, 권역별 처리시설을 얘기할 때 의료 폐기물과 관련한 처리시설도 같이 고민을 해야 될 거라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은 임이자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